지난주 증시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경기지표 호조에 지난주 국내 증시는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국내 증시는 8월 첫째 주 급락 이후 빠른 속도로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에서는 한국 증시 하락은 저가 매수 기회이며 AI 관련 전망이 낙관적이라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국내 KB증권 및 미래에셋증권에서도 인공지능 반도체 고점론에 대한 우려에도 여전히 피크 아웃을 고민하기에는 이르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엔비디아가 5거래일 연속 상승하면서 역대 최고치까지 약 8%를 남겨놓은 상황입니다. 엔비디아의 강한 반등으로 국내 반도체 업종의 외국인 매수세가 다시 유입됐습니다. 코로나 입원 환자 올해 최다 소식으로 인해 코로나 백신 및 마스크 관련주들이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질병청은 코로나19 치료제의 사용량이 지난해 여름철의 사용량을 웃도는 수준으로 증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지난 14일 엠폭스에 대해 국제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언했습니다. 아프리카를 중심으로 엠폭스가 유행하면서 제대로 대처하지 못할 경우 전 세계가 위험에 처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녹십자 MS, 신풍제약, 미코바이오메드가 큰 폭으로 상승하였습니다. 최근 전기차 화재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인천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발생한 전기차 화재로 전기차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자 관련 업체인 태성이 큰 폭으로 상승하였습니다. 워런 버핏의 포트폴리오에 신규로 진입한 울타뷰티 소식으로 국내 화장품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승하였습니다. 울타뷰티는 미국판 올리브영으로 관련 국내 업체로는 마녀공장, 토니모리, 코스알엑스 등이 있습니다. 울타뷰티는 워런 버핏 포트의 약 0.1% 정도의 비중을 차지합니다. 다음은 한 주간 가장 큰 폭으로 상승한 업종 순위입니다. 1위는 화이자 백신, 2위는 실적 호조로 큰 폭으로 상승한 STX엔진이 포함된 조선, 3위는 반도체 HBM, 4위는 반도체 생산, 5위는 코로나19 음압병실, 6위는 반도체 장비, 7위는 젠큐릭스가 포함된 의료 AI, 8위는 엠폭스, 9위는 셀리드가 포함된 면역 항암제, 10위는 반도체 재료 부품, 11위는 로봇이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 가장 큰 폭으로 상승한 종목 순위입니다.
1위는 셀리드 134.27, 2위는 그린생명과학 70.20, 3위는 태성 62.47, 4위는 미래반도체 58.37, 5위는 젠큐릭스 52.61, 6위는 STX엔진 50.59, 7위는 SBB테크 49.07, 8위는 그린리소스 43.26, 9위는 소니드 41.45, 10위는 우정바이오 38.89, 11위는 성도 ENG 36.69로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은 weekly calendar입니다. 8월 19일부터 8월 23일 주요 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이슈로는 연준 잭슨홀 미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19일 미국 12경기 선행지수, 전진건설로봇 신규 상장, 미국 민주당 전당대회, 20일 중국 LPR 금리 결정, 삼성전자 배당금 지급일, 동해 석유시추 정책 토론회, K3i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신규 상장, 21일은 미국 FOMC 회의록, TDS팜 신규 상장, 독일 게임스컴 개최, 22일은 연준 잭슨홀 미팅, 한은 금통위 기준금리 결정, 23일은 미국 신규 주택판매 건축허가, 연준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연준 의장 연설, 이엔셀 신규 상장, 일본 BOJ 총재 금리 인상 배경 설명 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말에 나온 주요 이슈 사항입니다. 정부가 오는 30일 글로벌 항공산업의 친환경 에너지 화두로 떠오른 지속가능 항공유 시장 활성화 방안을 발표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항공 분야 탄소 감축 기준이 강화되는 영향으로 2027년까지 약 28조 원 먹거리로 커질 전망입니다. 관련 업체로는 SK이노베이션, GS칼텍스, S-오일, HD현대오일뱅크 등이 있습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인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과 공화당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선벨트 경합주 4곳에서 박빙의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해리스가 조 바이든 대통령 후보 시절만 해도 트럼프가 우세했던 4개 선벨트 주에서 빠르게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각 후보의 정책 관련주도 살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포르투갈 리스본의 공항 근처 렌터카 회사 주차장에서 발생한 화재로 200대 이상의 차량이 소실됐습니다. 초기 보고서에는 테슬라 브랜드의 전기차에서 화재가 시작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렌탈 회사 주차장의 2층에 주차된 테슬라 전기차에서 시작돼 다른 차량으로 확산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피해 금액이 수백만 유로로 추정된다고 전했습니다. 아이폰 제조업체 애플의 성장을 이끌어온 아이폰 생태계가 허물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인기 게임 포트나이트 등을 제작한 미국 게임 업체 에픽게임즈가 유럽에서 애플 아이폰 사용자들을 위한 대체 앱스토어를 출시한다고 16일 월스트리트 저널 등이 보도했습니다. 유럽 아이폰 사용자들이 애플이 통제하지 않는 앱스토어와 링크 사용이 가능해지며 아이폰 생태계가 약화되는 모양새로 보입니다. 증시 변동성과 무관하게 올해 2, 4분기 실적 시즌이 전망치를 상회하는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반도체 장비, 소프트웨어 시스템 통합, 전자부품 업종이 양호한 실적을 내놨습니다. 업종별로 38개 업종 가운데 22개가 전망치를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했는데 조선, 방위산업, 제약바이오, 인터넷 게임 등이 돋보였다는 분석입니다. 디스플레이 업종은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2025년 영업이익률 증가율이 높거나 2024년을 저점으로 이익 turnaround가 기대되는 업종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지난주 소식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